안녕하세요. 고사성어 삼인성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인성호의 한자 구성을 보면 셋삼, 사람인, 이룰성, 호랑이호. 삼인성호의 풀이를 해보면 세 사람이 호랑이를 이루어낸다 라는 말로 아무런 근거 없는 말도 여러 사람이 말하면 믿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. 이 이야기는 한비자에 수록되어 있는데 그 유래를 한번 알아볼까요? 중국 전국시대에 위나라 혜왕 때 조나라와 강화를 맺고 대신 방공이 조나라 한단으로 인질로 가는 태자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자 떠나면서 방공은 혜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한 사람이 와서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외치면 왕께서는 그 말을 믿으시겠습니까? 혜왕이 말했습니다. 당연히 믿지 않지. 그 말을 누가 믿겠는가? 이에 방공이 다시 말했습니다. 그렇다면 두 사람이 와서 함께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외치면 그 말을 믿으시겠습니까? 역시 그 말도 믿을 수 없지. 방공이 다시 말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세 사람이 와서 이구동성으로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라고 외치면 그래도 믿지 않으시겠습니까? 그러자 혜왕이 대답했습니다. 그렇다면 믿을 수밖에 없겠지. 이 말을 들은 방공이 말했습니다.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명백한 거짓말입니다. 그렇지만 세 사람이 같은 말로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하면 틀림없는 사실이 됩니다. 지금 제가 태자를 모시고 가려는 조나라 수도 한단은 위나라 시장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먼 곳입니다. 게다가 제가 조정을 비운 사이에 정치적 권력으로 인한 저에 대한 비방의 말을 할 사람은 셋 정도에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. 그때 왕께서는 부디 지혜롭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안심하라는 답변을 하였습니다. 그러나 방공이 떠난 후 왕에게 그를 비방하는 자들이 나타났고 후일 인질이 풀려 귀국한 것은 태자일 뿐 위왕은 측근들의 말에 현혹되어 방공을 만나보려고도 하지 않았고 결국 방공은 조정에 복귀하지 못했습니다. 삼인성호는 아무런 근거 없는 말도 여러 사람이 말하면 믿게 된다는 의미입니다. 이렇게 삼인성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